제주도 여행을 선택할 때는 값싼 가격보다 여행의 본질에 충실한 구성이 되어야 합니다. 제주도 2박 3일 1인 30만 원에 판매되는 패키지 상품을 살펴보면 마이너스 수익으로 모객하여 쉬운 선택을 유도하고 수익의 보완을 위해 불필요한 일정으로 여행의 불만족이 발생합니다. 또한 기업 연수 및 교육기관의 그룹 연수는 기획에서부터 연수 운영까지 패키지 여행과는 확연한 차이가 있습니다. 일반 여행사와 계약을 하더라도 실제 행사 운영은 제주 현지에 있는 여행사에 하청을 주게 되고, 이러한 이중구조는 비합리적인 가격과 소통을 초래해 여행의 본질을 흐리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 이러한 여행의 구조를 바꾸려는 젊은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티엔제주입니다. 티엔제주는 합리적인 가격을 제시하여 그에 합당한 여행의 가치를 제공합니다. 티엔제주는 이중 하청으로 인한 소통의 부재로 피해를 발생시키지 않습니다. 티엔제주는 기업의 니즈를 적극 반영합니다. 또한 컴플레인에 대한 보상을 보증하고 프로그램 사전답사를 통해 확증시켜드리는 파트너 친화적 제도를 갖추고 있습니다. 25년의 노하우를 가지고 누구보다 제주 여행의 질적 개발을 위해 노력하는 제주 최고 MICE 전문 기획사입니다. 지속적인 공모 및 인증을 통해 도전을 멈추지 않으며 여러 사회공헌 활동을 통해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다하고 있습니다. 기업의 가치를 연수 프로그램 안에 담아내는 연수 전문 기업, 연수의 본질에 집중하여 성공적인 연수를 만들어내는 기업. 단 한 명의 참가자도 허투루 대하지 않겠습니다. 마이스의 최고 성공 파트너 티엔제주가 함께하겠습니다.